우리에게 자기 뜻을 말씀하실 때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셨다고 되어 있어요? 선지자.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여러 때에, 여러 기회를 따라서 하나님께 선지자를 통하여 자신을 이렇게 쭉 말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절 또 읽어봐요. 이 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런데 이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오시고 지금부터 다 마지막 날이라 성경 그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이 끝나니까 지금은 예수님 오신 다음부터 다시 오실 날까지를 쭉 마지막 날 이렇게 봐요. 이 마지막 날에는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 이 절에 누구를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그랬어요. 아들. 아들. 이규하 씨. 아들을 통해서. 어. 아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일 절에는 누굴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 구약시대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이 지금 누굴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은 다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실 것을 미리 조금 조금씩 보여줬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아들이 직접 오셔서 말씀하시니 이제 모든 것이 다 알 것을 알려주신 일이 되어져요. 그래서 그 아들은 누구냐면 만유의 상속자니까 왕이에요. 모든 것을 다 가지신 분이에요. 모든 세계를 지으셨으니까 창조주세요. 모든 세계를 지으신 창조주시요. 만유를 가지, 만유의 소유권, 상속자라는 것은 만물이 다 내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주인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시다. 그래요. 그분이 바로 마지막 날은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오늘 제네바 요리문답에 보게 되어지면 삼십구 문 보면 삼십구 문 삼십구 문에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를 선지자라고 부르는 것입니까? 답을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 자신을 성부 하나님의 대사이시며 해석자로 사람들에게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완전하게 설명을 하심으로써 모든 계시들과 예언들을 종결시킬 목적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대사, 다른 나라에 우리나라를 대표로 보낸 사람이 누구예요? 대사잖아요. 그 하나님을 대표해서 나타내 보이도 보낸 대사고 하나님 어떤 분인지를 해석해주고 풀어주고 가르쳐준 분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오시니까 하나님 뜻을 완전하게 설명해서 다시는 또 다른 선지자가 필요 없다. 그것이 삼십구 문의 얘기예요.
모든 계시와 예언들을 종결시킬 목적으로 오셨다. 또 다른 선지자가 필요 없다. 예수님 오신 뒤로는 선지자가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는 예수님 오신 뒤에 뭐가 주어졌죠? 성경 말씀이 주어졌어요. 이 성경 말씀이 곧 우리에게 주신 바 된 예수님 이후에는 선지자와 같은 것이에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워요. 이제는 누가 나 선지자야? 예수님 이후에 지금 누가 나타나서 나야말로 선지자다. 온 교회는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렇게 아무리 말하고 음성을 나는 선지자다 이렇게 거룩하게, 거룩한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무리 목소리를 우렁차게 선지자야 온 교회는 내 말을 듣고 하나님 뜻을 배우라 이렇게 말을 해도 그것은 아니에요. 모든 앞선 선지자의 계시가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 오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우리가 알아야 될 모든 것들을 이제 주님께서 종결시키셨다. 참 선지자요 완전한 선지자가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래서 한번 더 성경을 찾아봐요. 베드로전서, 히브리서 뒤에 야고보, 야고보 뒤에 베드로전서 맞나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장. 야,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과 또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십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십일 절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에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그러니까 무슨 말? 상고란 것은 깊이 생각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약에 있던 선지자들이 부지런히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서 과연 뒤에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누가 그리스도 될 것이며 그가 오셔서 할 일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살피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 누가 해요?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십이 절, 이것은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한 자들로 이제 알린 거요. 천사도 살펴보길 원한다 했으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셔 알려주신 구원의 일들은 너무도 알고 싶어 했어요. 사람들이. 이전부터 알고 싶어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 오셔서 직접 오셔 다 알려주신 것이에요. 자, 요한복음 볼까요? 요한복음. 어, 앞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찾아봤어요? 자, 그럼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알게 해주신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르쳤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첫 번째 제자들은 교회를 세워간 사도들이라고 하는데 사도들에게 예수님이 다 알려주셨어요. 무엇이 필요한지를. 그러면 너희들은 종이 아니요 내 친구이기 때문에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내가 아버지와 함께 들었던 모든 것, 즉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다 알려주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다 예수님의 왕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니고 뭐죠? 선지자로서 하신 중요한 일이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앞에 장을 몇 장? 십사 장이라고 그래요. 요한복음 십사 장을 가볼까요? 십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알려주실 때는 중요한 한 분이 등장해요. 그분이 누군가를 십육 절과 십칠 절 보고 알아맞추는 거예요. 자, 읽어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심이시니라. 너희 속에 계시고 진리의 영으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걸 알게 하시는 한 분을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보내주겠다 하셨어요. 이분이 누굴까요? 성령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모든 예수 믿는 사람 심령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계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알리시는 선지자의 놀라우신 일들을 아 듣고 아 알 수 있도록 일깨워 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설교할 때 하성아, 설교 때 목사님이 설교를 놓고 기도해요. 하나님, 목사님 기도 안 할 때는 또 이게 교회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신 분이 항상 기도하죠. 오늘 하나님의 말 선포된 말씀을 듣고 우리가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마음속에 빛을 비춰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빛을 비춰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이게 다 뭐냐면 예수님이 알리시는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듣고 아 깨닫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계신 성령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죠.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지만 또 다른 보혜사, 즉 보혜사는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도와주신 분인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하고 하나님 말씀을 알도록 이끄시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가니까 이십육 절 가니까 이십육 절 우리 희균이도 찾고 있어요. 호균이랑 옷을 똑같은 걸 입었네요. 자, 그리고 호균이 한번 이십육 절 읽어봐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시작. 보혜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가르친 것을 성령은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음, 그래서 보혜사 곧 성령께서 너희에게 내가 가르친 모든 것을 생각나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하게 하겠다. 그 말씀하셨죠. 예수님의 선지자 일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이때 아버지 뜻을 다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또 사도들에게도 알려줬을 뿐만 아니라 지금 예수님은 어디 계세요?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 나라에 계시죠? 하나님 우편에 계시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도록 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설교하는 가운데도 듣고 아, 예수님은 그러신 분이구나 알게끔, 오늘 말씀 보고 어 이것이 그것이구나 알게끔 해준 이 일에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예수님의 선지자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하늘에 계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성령을 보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도록 하게 하신다. 이게 되셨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참 구원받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 것인가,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 깨닫고 우리가 죄와 싸워, 싸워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갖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죄를 미워하는 마음도 갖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일깨워 주시는 것이에요. 이게 중요한 예수님의 선지자직이에요. 자, 끝으로 신약성경 한 군데 또 찾아보고 마칠게요. 에베소서 찾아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에베소서는 어디에 있을까요? 갈라디아서 뒤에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삼백십삼 쪽 어간이에요. 삼백십삼 쪽 어간. 에베소서 우리 하진이 도와주세요. 자, 신약성경 에베소서. 우리 하경이 찾았어요? 하성이? 어, 성우 찾았고? 음. 자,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 십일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여기서 십일 절에 그가는 예수님을 가리켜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오르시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셨어요. 이 교회를 세우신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면서 가르치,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는 선지자직을 이게 이끌어 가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성경을 주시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세우세요. 그래서 사도요, 선지자요, 복음 전하는 자요, 목사와 교사라는 사람들을 세워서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목사, 지금 목사님이 지금 뭐해요? 설교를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있죠. 이렇게 가르치도록 해서 이 일을 통하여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아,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이구나 하고 깨닫도록 하셔서 하늘에 계신 예수님이 선지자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십이 절 읽어볼까요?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고 우리 뭐가 점점 많이 깨닫고 마음속에 아, 하나님 뜻이 이것이나 알게 되어지면 우리 점점 점점 우리가 커져가는 거예요. 우리 몸이 좀 더 튼튼해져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몸이 교회인데 이게 튼튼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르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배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치시려고 하세요. 그것 때문에 교회를 세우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 그랬어요. 그래서 중요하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가 하신 일이 무엇인지 아는 것. 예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래서 사람이 되셨다. 하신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실 것이다. 그리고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우린 죄 용서를 받는다. 이런 것들을 자꾸 알게 하셔서 전체적으로 교인들이 고루고루 알게 하시는 것이에요. 모르는 사람 없도록 고루고루 알게 하셔서 전체 교회가 든든하고 아름답게 잘 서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선지자직이에요. 지금도 주님께서 이 일을 부지런히 하고 계세요. 우리 지난주에 봤던 제사장직도 예수님 부지런히 지금도 하고 계세요. 하늘에서 우리의 허물을 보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놓고 계속 기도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선지자직을 계속하고 계세요. 계속 가르쳐주고 계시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 사실 다시 제네바 교회 요리문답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일 문을 보겠습니다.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좀 더 말해주세요. 했더니 구체적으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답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하여 온전하게 되셨고 성령의 모든 은사들의 충만함으로 부유하게 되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들에게 그리고 각자에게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합당할 것으로 아시는 분량에 따라 그것들을 나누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것들에게서 곧 하나의 원천으로부터 우리는 영적으로 선한 것들로 여기는 무엇이든지 받아 누립니다. 그 영적 선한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모든 좋은 것들을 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각각 분량에 따라 족히 나누어 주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선지자로서 감당하시는 일이에요. 자, 이것은 우리의 무엇을 위한 것이죠? 한 가지 구원을 위한 것이에요. 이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참 선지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서 배웠어요. 말씀을 잘 깨닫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나타내 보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모든 필요한 지식을 주시는 그분, 곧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사모하고 사랑하고 그 말씀 가운데 있으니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될 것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